아씨, 너무 좋다.
그렇게 짧아. 아, 근데 여기 핑크였던 줄 알았는데 퍼플이 컨셉이네요. 아, 우리 여기 앞에서 이따 사진 찍어.
나는 신발이 지금 썩어가기 때문에.
이거
무신에서 핑크 보려고 했거든요. 예. 나 멀리서 그 DY 보자마자 터졌어. 왜? 누가 봐도 핑크색.
저 입고 오면서 아, 오늘 핑크 공주.
그 인성 괜찮은 거냐고요.
아니 근데 DY 너무 아니 근데 언니 어떻게
네요. 와, 좋다.
돌려줘. 지금 됐다. 도대체 왜 돌리죠? 왜?
그러게 왜 돌렸지?
그림같이 했냐? 아 귀여워. 인형인 줄 알았어.
안녕. 너무 귀엽다.
보면 솔직히 지금 그림 그리면서 웃느라.
얘기 많이 해야 돼.
근데 너무 웃기다.
아, 나 핸드폰 진짜 후져가지고 바꿔.
우리 아까 의견이 이렇게까지 치열해.
왜요? 핸드폰 언제 먹을래?
나도 그러면 이걸 저걸 먼저 먹고
이렇게?
좋아요. 도대체 무슨 맛일지 상상조차 가지 않아요.
소금에 절인 대구로 만든
찍을래. 근데 이거 진짜 맛있게 생겼다.
아, 너무 웃겨.
내가 알고 있던 그 피자.
어.
이게 내 상식이다.
들어오는 순간 냄새가 이거네.
지금 남기.
잘 먹겠습니다.
합니다.
네.
8조각으로.
Too, too many. 저 소화시킬 게
나 거울 보고 깜짝 놀랐어. 나 이렇게 입을 줄 몰랐어.
아, 근데 힙해. 힙해, 힙해.
근데 오히려 힙해.
힙해, 힙해.
이 노래 너무 좋아. 나 오랜만에 듣는데 진짜 막 가슴이 울려. 늘 나에게만 늘 모든 사랑 나 혼자 알고 있었다고.
햇빛이 너무 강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모자를 써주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모자를 써주고 가보겠습니다. 이런 바람막이 입고 가보겠습니다. 네, 진단으로 봄 light, pale 이렇게 나와서 이거를 추천해주신 거를 샀는데 페리페라의 다닐 때는 되게 사이즈가 컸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엄청 조그만해졌네요. 저처럼 봄, warm, light, pale 이런 계열이신 분들은 이거 엄청 추천하신다 하더라고요. 그 블로그에서. 그래서 사봤어요.
이거 먹으면 안 돼?
신기해.
먹어야지.
오늘 내가 너의 돈을 낭비했어.